Welcome back to 모터비전 채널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라인업에서 가장 세련되고 역동적인 전동화 SUV, 바로 제네시스 GV70 EV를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가운데 GV70 EV는 디자인, 성능, 주행 감성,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GV70 EV가 어떤 매력을 지니고 있는지, 실제 사용자의 관점에서 느낄 수 있는 장점과 특징을 약 2000단어 분량으로 자연스럽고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GV70 EV는 기존 내연기관 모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전동화 모델만의 차별화된 디자인 요소를 적용해 한층 더 미래적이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디지털 crest 그릴이 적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전기차 특유의 매끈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쿼드램프는 더욱 정교한 광학 구조를 갖추면서 슬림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세련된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차량 전체의 비율과 볼륨감은 프리미엄 SUV답게 안정적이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하며 측면에서는 쿠페형 루프라인이 역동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배치가 돋보이며 두 줄 리어 램프와 매끈한 차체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전동화 모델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GV70 EV가 진정한 프리미엄 전기 SUV라는 사실을 더욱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여백의 미를 강조한 제네시스 특유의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하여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듭니다. 가죽 소재, 금속 트림, 우드 패널 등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촉감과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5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전기차 관련 정보를 확인하기 위한 인터페이스 역시 매우 간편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 배치된 ambient light는 주행 환경과 상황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하여 감성적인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이 모델의 최대 장점 중 하나는 정숙성과 승차감입니다. 전기 powertrain의 특성상 기본적으로 조용하지만 제네시스는 여기에 추가로 능동형 노면 소음 차단 기술을 적용해 실내에서 들리는 소음을 더욱 최소화했습니다. 노면 진동을 흡수하는 서스펜션 세팅도 매우 뛰어나 속도에 관계없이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바람 소리조차 거의 들리지 않아 마치 고급 세단을 타고 있는 듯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2열 역시 넓은 legroom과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을 갖춰 패밀리 SUV로서 높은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GV70 EV는 전기차의 강력한 가속력과 제네시스 특유의 안정적인 주행 감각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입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을 기반으로 최대 출력을 강력하게 제공하여 가속 페달을 밟는 즉시 빠른 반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기차의 즉각적인 토크 특성 덕분에 도심 주행은 물론 급가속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매우 자신감을 갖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어 다양한 날씨와 도로 상황에서의 안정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코너링 성능도 예상보다 뛰어나 차량의 무게를 잘 제어하며 민첩하게 반응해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느끼게 해줍니다. 배터리 성능과 충전 속도도 전동화 모델의 핵심 요소입니다. GV70EV는 고성능 배터리를 탑재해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에 배터리를 빠르게 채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매우 빠르게 완료되어 여행 중 휴게소에서 잠깐 머무르는 동안 충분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온도 관리 기술도 우수해 기온이 낮은 겨울에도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인 충전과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술적 편의 기능도 GV70EV의 강점입니다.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지원해 도로 정보를 더욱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 무선 업데이트, OTA, 음성 명령 기능 등 최신 기술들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 운전자는 주행 중 편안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깊고 풍부한 음향을 전달하여 음악 감상 시 매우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GV70EV는 차량 주변의 상황을 능동적으로 감지하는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등 실제 주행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안전 기능들이 매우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교차로에서의 회전 시 위험 차량을 감지하는 기능이나 주차 시 주변을 360도로 확인할 수 있는 surround view 모니터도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특히 대형 SUV의 주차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점에서 실제 사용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일상생활뿐 아니라 레저 활동에서도 충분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넓고 평탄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뒷좌석 폴딩 시 더욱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특성상 앞쪽에도 보조 저장 공간이 제공되어 작은 짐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동 트렁크 기능 역시 편리함을 더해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매우 유용합니다. GV70EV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프리미엄 전기 SUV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우수한 주행 성능, 정숙한 실내, 안정적인 주행거리, 뛰어난 기술력 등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많은 운전자들에게 최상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오늘 모터비전에서 소개해드린 정보가 GV70EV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는 자동차 리뷰와 최신 모델 소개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